잠깐 쉬는 시간 줘야 되지? 그럼 잠깐 끊었다 갈 텐데 우선 로피탈 정리 잠깐만 얘기하면 뭐냐면 별게 아니야. 그지? 이거, 이거야. 로피탈 정리 뭐냐면 이런 거 있잖아. 특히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되지만은 가장 위력을 발휘하는 건 뭐냐면 영분의 영꼴이야. 영분의 영꼴. x가 a를 향해 가. 그럴 때 이 에프엑스, 지엑스, 영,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되지만 가장 효과가 있는 건 영분의 영꼴이라고. 왜냐면 이거의 극한값을 계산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되게 쉬워. 분자 분모를 똑같이 미분을 해. 미분을 해. 이거의 극한값과 같다는 거야. 영분의 영꼴을 탈피할 때까지 그치? 하면 된다는 거지. 만약에 이렇게 해서 또 영분의 영꼴이 탈피가 안 됐어? 그럼 한 번 더 미분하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지금 요런 거, 요런 것도 다 돼. 이런 것도 로피탈 쓰면 어떻게 되냐. 영분의 영꼴이잖아. 지금은 h를 미분할 거야. H를 미분해 볼게. 분모 뭐네? 분모 삼 되지. 그러면 제 h를 미분하면은 f prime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h. 그 다음에 합성함수니까 알맹이 미분한 거를 곱해줘야 돼. 알맹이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되지. 그 다음에 h 영이니까 뿅뿅 넣으면 뭐가 돼? 삼분의 이의 f prime 이렇게 나오지. 미분 미분했어. 근데 이, 이런 거는 내가 문제 하나 예를 들 텐데 어떤 문제냐면은 특히 근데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되게 간단히 풀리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음. 미분계수 하나만 책 좀 가져와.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예를 들까? 너희들이 좀 시간 뺏기면서 좀 어려워하는 문제. 영분의 영꼴은 다 된다고 보면 돼. 이런 거 한번 예를 들어. 거기 마플에 있는 문제인데, 마플에 있는 문제인데, 마플의 그 사백사십삼 번, 사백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해볼까? limit 지금 x가 일로 가. 근데 지금 x 마이너스 일분의 x 세제곱의 에프의 일 마이너스 f의 x 세제곱이지. 그러면 얘가 어, f의 일이 오이고 그 다음에 f prime 일이 이래. 너희들 이거 어떻게 써? 식변형을 하지. 근데 얘도 그냥 영분의 영꼴이니까 영분의 영꼴은 그냥 로피탈 쓰면 편하게 한다고. 분자분모 미분하자. 그럼 얘는 뭐가 되니? 분모는 그냥 일 되지.
얘 미분해볼게. 얘 미분하면 뭐가 돼? 삼, 삼 엑스 제곱. 에프 일은 어차피 상수니까 상수잖아. 일단 얘 미분해볼게. F prime에 알맹이 건드린 게 아니지? 그 다음에 얘 알맹이 미분한 걸 곱해줘. 삼 엑스 제곱이지. 그 다음에 x가 지금 뭐로 간다? 일로 간대. 대입하면 되지. 끝이지. 그럼 일 대입하면 얼마지? x 일 대입했어. 그럼 삼 에프 일 x 대신 일 대입했어. 마이너스 f prime에 곱하기 삼 이게 되지. 이게 답이야. 이런 식으로. 객관식에서 좀 시간을 세이브할 때 혹은 뭐 진짜 막 해법이 안 보일 때 이거 하면 돼. 객관식에서. 아주 얍삽한 방법이지. 근데 고삼 되면은 고삼들은 많이 써. 고삼은 왜냐하면 그 서술형이 없잖아. 답만 맞추면 되잖아. 고삼은 수능 때 어차피 답만 맞추면 되니까. 그래서 많이 쓴다는 거지. 음, 그럼 지금 잠깐 끊었다가 십삼 번부터 다시 할게. 좀 졸린 사람 자리를 깨고.
저거 삼 엑스 이거 왜 곱함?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은 이렇게 해. 합성함수 미분은 이렇게 해. 합성함수 미분할 때 만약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이야. 얘를 미분하고 싶어. 얘를 미분하면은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은 원래 우리가 f prime x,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f prime x라고 했잖아.
예.
그렇듯이 겉미분, 겉미분을 하면은 그냥 알맹이 건드린 게 아니야. 알맹이 건드린 게 아니라 알맹이는 전혀 건드린 게 아니라 겉미분한 거지. 그 다음에 알맹이 미분한 걸 곱해줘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아, 뭐 x제곱 더하기 x 이거의 세제곱이야. 얘를 미분하고 싶어. 그러면 얘는 합성함수인 거야. 합성함수 미분. 그럼 뭐냐면 얘를 하나로 먹어. 마치 x세제곱 미분하듯이. 그럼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 튀어나가고 알맹이 건드린 게 아니지. 그치? 얘는 마치 x세제곱 미분하듯이. 이게 겉미분. 그 다음 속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이 엑스 플러스 이지. 이렇게 곱해주지. 합성함수 미분. 수준이 형 기운이 없어.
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어, 약간 뭐 안 좋아? 뭐 안 좋아? 에어컨 꺼줄까? 괜찮아?